네, 안녕하세요. 인텔 교육지원 도구 세 번째로 근거제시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근거제시 도구는 어, 주장을 하게 되는데 주장을 할 때 충분한 근거를 뒷받침해서 설득적, 설득력 있게 주장을 하도록 하는 도구입니다. 이때 이 근거의 질이 얼마나 타당하고 신뢰성이 있는지도 같이 평가할 수 있는 그러한 도구가 되겠습니다. 네, 근거제시 도구는 어, 한글 버전과 온라인 영문 버전 두 가지를 다 지원하고 있는데요. 근거제시 도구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네, 근거제시 도구 화면에 우측에 Sign in 버튼 아래에 교사 작업 공간으로 Teacher Workspace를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사 작업 공간으로 로그온 하시면 화면을 제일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 Showing Evidence Project, 네, 근거제시 프로젝트 글자가 있고요. 우측에 Create a New Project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Create a New Project를 누르셔서 새 프로젝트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네, 근거제시 도, 도구를 이용해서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 프로젝트 이름을 기록하시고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학생들에게 던질 질문을 세 번째 칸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생성된 그 근거제시 도구 어, 프로젝트를 학생들에게 standard 버전과 simplified 버전 두 가지 버전으로 줄 수가 있는데요. Standard 버전은 어, 주장을 뒷받침하는 질들의 근거를 그 근거의 질들을 평가하고 그리고 주장이 얼마나 설득력 있는가 하는 그런 것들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버전이고요. Simplified는 질에 대한 평가나 주장에 대한 평가, 어, 그리고 얼마나 지지하는가 또는 반박하는 것을 하는 강도에 대한 그러한 평가를 생략할 수 있는 그런 버전입니다. 만약 초등학생이라든가 어, 처음 시작하는 단계라면 simplified를 사용하시고 어, 좀 더 심화된 사고력을 요하고 싶으시면 standard 버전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 simplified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간단한 예로 우리가 잘 아는 흥부 놀부에 관한 예를 가지고 흥부 놀부 중에 누가 이십일 세기 인물에 가까운지를 한번 근거제시 도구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프로젝트 제목을요. 흥부냐, 흥부, 네, 놀부 이렇게 물음표로 프로젝트를 주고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적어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학생들에게 던질 질문은 흥부 놀부 중에 누가 이십일 세기형 인물인가 라는 질문으로 프롬프트 질문을 만들고요. 네, Simplified 버전으로 선택을 해서 Submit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제목, 설명, 질문, 버전 선택하시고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흥부놀부라는 프로젝트에 학생팀을 추가하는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Add Student to Workspace 버튼을 눌러서 학생팀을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Create a set of new, new teams라는 버튼을 눌러서 일괄 배정을 하겠습니다. 네, 네 개의 팀을 이십일 세기 전문가라고 해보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이십일 세기 전문가 또는 그냥 박사라고 해보겠습니다. 박사 네 팀을 어, 네, Submit 버튼을 눌러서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팀이 추가가 되었다라는 빨간색 메시지를 확인하시고 상단에 Done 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프로젝트 설정 화면으로 다시 되돌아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흥부놀부라는 프로젝트에 박사 공일 번부터 공사 번의 그 학생팀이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팀에 예전에 학생들을 배정을 해놓았기 때문에 학생 명단이 같이 뜨는데요. 네, 새로 추가했다면 학생 명단은 비어 있을 것입니다. 네, 학생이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하셨으면 Done을 눌러서 프로젝트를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화면을 아래로 내려보겠습니다. 네. 네, 흥부놀부라는 어, Showing Evidence 도구에 흥부놀부라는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었고 네 개의 팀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교사 작업 공간에서 학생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시면 교사는 어, 아이들에게 교사 아이디 상단에 있습니다. 교사 아이디 만송이, 저 같은 경우 만송인데요. Change 버튼을 눌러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교사 아이디와 그리고 방금 배정한 박사 공일 번부터 공사 번까지 아이들에게 알려주시면 아이들이 로그인해서 어, 어, 근거를 달고 주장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sign out 하시고 학생 화면으로 로그인해서 어, 근거제시 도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tudent Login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만송이 눌러주시고요. 박사 공일 번 적으시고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반드시 비밀번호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Sign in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학생 작업 공간에 네, 박사 공일에 배정된 프로젝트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네, 흥부놀부라는 프로젝트 제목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학생들 작업 공간인데요. 어, 어느 팀이 들어왔는지, 그리고 프로젝트 이름이 무엇인지, 선생님이 내주신 질문은 무엇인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학생들은 우선 주장하기에 앞서서 충분한 근거들을 책을 보든 인터넷 검색을 하든 모바일 검색을 하든 어, 어, 또는 전문가에게 찾아가서 물어보든 해서 충분한 근거를 수집해야 됩니다. 팀별로 힘을 합쳐서 근거를 찾으면 찾아진 근거를 Create New Evidence라는 이 버튼을 누르셔서 하나씩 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흥부는 게으르다. 네, 이것은 교과서 오 쪽에 나온다 라고 이렇게 출처를 분명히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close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근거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더 눌러서요. 자, 놀부는 욕심이 많다. 네, 이렇게 하고 네, 출처를 책 이쪽에 기록하고 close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충분한 근거들을 넣어주시고 색깔로 혹시 어, 장점이냐 단점이냐 이런 것들 또는 지지하느냐 반박하느냐 이렇게 구분해 주실 수도 있, 있겠습니다. 그래서 라벨을 붙여서 근거들을 유목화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근거들이 충분히 수집이 되면 이제 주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Create New Claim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Your Claim 란에 주장을 하겠습니다. 흥부가 이십일 세기형 인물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주장을 펼치겠습니다. 네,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게 되면요. 이유를 여기 충분히 달아도 되고 안 그러면 근거로서 이, 이것에 대한 주장에 대한 뒷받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흥부가 게으르다라는 건 오히려 이십일 세기형 인물은 게으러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주장을 반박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드래그합니다. 그래서 반박하는 주장은 빨간색 영역, 아래쪽 영역으로 가게 되고, 자, 놀부는 욕심이 많다. 흥부가 욕심이 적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것이니까요. 위쪽으로 한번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눈에 봐도 어, 반박하는 또는 지지하는 근거들이 어떤 게 있으며 얼마나 많은지를 눈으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넣어서 조금 더 가시적으로 해보겠습니다. 흥부는 박애주의자다. 네, 제비 다리를 고쳐줬죠. 네, 그리고 책 삼십오 쪽 이런 식으로 출처를 넣고요. 흥부는 박애주의자다. 네, 그리고 흥부는 생산력이 뛰어나다. 네. 책 이 쪽 생산력이 뛰어나다. 이런 식으로요. 놀부는 계획성이 뛰어나다. 책 삼 쪽, 십오 쪽, 이십구 쪽 뭐 이런 식으로 넣고 또 계획성이 뛰어나다는 건 반박하겠죠. 이런 식으로 충분한 근거들을 수집해서 drag and drop을 해서 어떤 근거들이 이 주장을 지지하고 또는 반박하는가를 이렇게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한눈에 딱 봐도 이 주장, 흥부가 이십일 세기 기형 인물이라고 생각한다라는 주장은 많은 근거들에 의해서 뒷받침되는 주장이기 때문에 올바른 주장 또는 설득력 있는 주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장에 대한 것을 이 근거들을 보고 평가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거가 조금 미약하지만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 네. 뭐 이런 식의 주장 뭐 펼칠 수도 있고요. 아, 충분히 많은 근거들로 잘 뒷받침된 아주 훌륭한 주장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식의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외에도요. 그래서 이런 결론들이 또 만약 이 주장에 대한 반박을 하는 또 다른 주장이 있으면 create new claim이라고 해서 다른 조 학생들이 새로운 주장을 낼 수도 있고요. 이 안에서 계속 토의 토론을 하면서 그 주장이 그냥 우기기식 주장이 아니라 충분한 근거로서 또 그 근거가 아무렇게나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아주 질적으로 타당하고 신뢰성이 있고 설득력이 있는 근거들로 뒷받침되는 그러한 주장이라는 것을 어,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도구가 근거제시 도구입니다. 지금까지 근거제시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